반대로 비가 계속 와요. 비가 계속 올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전날 아침에는 비가 온 다음에 물을 줬고 오후에는 안 줬어요. 근데 다음날 또 비가 와요. 물을 안 줬기 때문에 물이 어느 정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물을 조금이라도 줘야 됩니다. 또 오후에는 꺼내야 되죠. 계속해서 이렇게 관리를 하는데 해가 다음날 쨍 떴어요. 이때 해가 떴으니까 물을 정상적인 맑은 날 연속인 때하고 똑같이 물을 주면 안 되죠. 왜? 우리 아까 말했던 자전거나 자동차처럼 아직 이제 막 출발할 때는 힘이 없죠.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작물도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물을 빨아들일 때도 이때는 뿌리가 많이 상해 있는 때이기 때문에 물을 빨아들이려면 굉장히 힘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때 몽창 주면 흡수를 못하죠. 그래서 뿌리가 상하게 되죠. 그래서 물을 늦게 주고 다음날 해가 떴더라도 늦게 주고 조금 주는 거예요. 이후에 오후에는 정상적으로 물을 주면 됩니다.